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네, 수업은 어제 끝났죠. 어제 이제 목요일로 수업을 땡겨서 했고, 그리고 다음 주에 화요일 날 다시 수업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하는 것들이 살짝 살짝 변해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면요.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일단 이걸 설명을 조금만 드리자면은, 제가 왜 이런 영상을 찍는가 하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버스 기사라고 치면은, 그러면은 저희가 가고 있는 노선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에 탑승을 하신 분들이 승객들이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지금 이거를 제가 가르치고 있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성인반의 경우에는 성인 이제 어른분들, 저에게 영어를 배우고 있는, 내지는 지금 현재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상태라면은 학부모님들, 이런 식이 될 텐데, 뭔가가 살짝이라도 바뀌어서 이쪽으로 가게 됐다 그러면은 분명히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변화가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일단 요게 먼저였는지 저게 먼저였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요. 보면 됩니다. 잠시만요. 이게 어제자 날짜였고, 그 다음에 밑에서 위로 한지 위에서 밑으로 한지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14가 여기 있으니까 밑에 게 더 많으니까 여기서부터 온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이제 이전에 썼던 평가 기준과 많이 달라졌어요. 그게 어떻게 달라졌냐면 말이죠. 레벨별로 지금 도입이 됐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에 있었던 것들이 되게 많이 복잡하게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었죠. 막 문장 이해하기 뭐 뭐 뭐 뭐 관계대명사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런 쪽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현재 여기에다가 문장 자체가 어려운지 문장 자체가 쉬운지에 대한 평가를 만든 거예요. 평가는 약간 객관적이기도 하고 주관적이기도 합니다. 객관적으로 누가 봐도 어려운 문장이 15레벨까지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객관적으로 누가 봐도 쉬운 문장은 1레벨 정도로 오는 거죠. 그렇게 돼서 이제 문장이 평가가 되는데 이 15점, 그래서 즉 전에는 이제 1점에다가 to부정사면은 1점 더 추가, because면은 2점 추가, so면은 3점 추가 이런 식으로 했다면은 지금 아예 문장 자체의 난이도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쉬운 문장 만들면은 3점, 하나에 1점 나오죠. 근데 어려운 문장 하나 만들면 하나에 15점이에요. 이런 식으로 문장을 배치를 했어요, 조금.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수업이 진행된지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수업에 참여를 못 하셨으니까요, 이날.
아, 이게 아니네요. 저 위에 거부터네요. 여기가 레벨 1이 있었으니까. 네, 맞네요. 자, 레벨 1 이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걸 먼저 물어봤죠. 나는 행복하다를 어떻게 만들겠느냐 했더니 I'm happy. 맞았네요. 나는 사과를 좋아한다. I like apple. 틀렸죠. Apples가 맞겠죠. 왜냐면 사과 하나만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요. 만약 사과 하나를 좋아한다고 하면 an apple이 들어가야죠. 만약 그 사과면 the apple이 들어가야죠. 가산명사의 단수이기 때문에 관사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안 들어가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만 거의 그렇습니다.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바로 이제 그럼 개를 좋아한다는 뭐야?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때 dogs를 쓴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 점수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 점에서 보면은 아, 레벨 2에서 보면은 이제 he로 들어가면은 동사에 s가 붙기 때문에 약간 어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레벨 2로 배치를 했습니다. He likes cars. 근데 car에다가 s를 안 붙였네요. 똑같은 실수인데 다시 한 거죠. She likes pens. 뭐 이건 맞췄죠. 이런 식으로 맞게끔 약간씩 유도를 하고는 있는데 나는 슬프지 않다가 I'm not sad 이렇게 해서 맞췄네요. 나는 장난감을 좋아하지 않는다. I do not like. 근데 여기서 s를 쓰잖아요. I에도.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이미 판단이 선 거예요. 아, 지금 이 s를 언제, 동사의 s를 언제 써야 되고 안 써야 되고를 모르는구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몇 번 실수를 더 한 다음에 알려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알려줬어요. 다음번에 다시 다뤄볼 내용인데 말이죠. He는 이건 알아요. He는 뭐야? He is가 맞아, am이 맞아, are이 맞아. 그러면은 he is가 맞다. you는 are이 맞다. 뭐 요건 다 제대로 그을 줄 알거든요. 이 부분은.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요 s가 붙는 부분에 왜 붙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 부분의 기억력을 지금 더 올려주기 위해서 이런 식의 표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is가 s가 붙었죠. 그 다음에 또 다른 것도 있죠. 이 s가 또 붙는 게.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했던 부분을 더 정제해서 다른 수업에서 썼던 부분이 이거예요. 이건 다른 학생 수업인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I am이죠. We are이죠. A lion is죠. 그래서 am, are, is가 확실히 갈렸는데 여기까지는 아이들이 다 알아요. 왠지는 몰라요. 근데 다만 이건 그냥 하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야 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많이 해봐서 알아요. 근데 재밌는 부분은 뭐냐면은 여기까지는 아는데 근데 이제 do나 does나 has로 오면은 그땐 몰라요. 그리고 연관성조차 못 찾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표를 만든 거예요. 자, is로 되는 애들은 여기에 s가 붙죠. 여기에 s가 붙어서 여기에 s가 붙어요. 그래서 like에도 동사에도 s가 붙고 do에도 s가 붙고 have에도 s가 붙어요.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틀릴 때마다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드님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을 제가 잡아주려고 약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이 표를 변화해서 다시 가르쳐 줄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부분은 뭐다? 조금 레벨이 올라가는 부분이 있겠죠? 어떻게 여기까지 왔죠? 아, 이렇게 왔군요. 밑으로 내려간 게 아니라 위로 가야죠, 참. 자, 그렇게 해서 레벨 3으로 가면은 이제 의문문이 나오기도 하고 뭐 이런 것도 나오고 해서, 근데 여기서 보면은 that is difficult 이렇게 해서 평서문으로 써요. 지금 현재 의문문을 만들 때 평서문에다가 물음표를 그냥 붙이는 식의 잘못된 방식을 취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잡을 방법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지금 진단이 끝났어요. 다시 요 중간 단계에서 점검이 한번 끝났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Do you like? 근데 likes가 됐죠. 이 부분도 계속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She do not does인데 do로 만들었죠. 그래서 이거를 적절하게 아이가 보고 나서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서 횟수를 늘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 다음에 좋아하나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냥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지금 동사표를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다가 이걸 물어보면 할 수 있어요. 이걸 시켜보면 돼요. 그럴 때는. 이걸 실제로 해봤어요. 수업에서도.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요걸 또 시켜요. 그러면 또 해요. 이렇게 만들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그때는 다시 할 줄 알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동사 표는 머릿속에 남아있는데 그걸 사용해서 여기에다가 바로 적용을 할 생각을 잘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즉각적으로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으니까요. 마음이 급하니까. 점수 받아야 되니까. 그리고 지금 또 다른 게 흔들리는 게 일반 동사에서는 do you로 물어보고 비동사에서는 are you로 물어봐야 되는데 그게 섞인 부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s 넣고 안 넣고 3인칭 단수 문제가 발각됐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 비동사 그게 조금 약간 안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의문문으로 넘어갈 때 바꾸는 방법에 대한 거, 이 부분이 조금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다 체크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지금 쭉 내려가면 문장이 점점 어려워지는 게 보이시죠? 근데 이 부분은 잘해요. 레벨 11짜리라서 이 부분 어려운 부분인데 어렵지 않게 하더라고요. I know where you live 해서 바로 맞췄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위에서 틀렸던 부분들을 거기를 다시 이제 재학습을 시켰어요, 밑에서. 그래도 안 잡히는 부분들은 정말로 뭔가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지금 짜서 계속 가르치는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난이도가 평가 방식이 변경됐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문제점이 발견됐던 부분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거 제외하고 다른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이거를 초반에 아이가 했던 그 표에 대입해서 그거에 입각해서 문장을 만드는 거를 연습을 시키면 되고요. 횟수가 점점 늘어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실 이거를 이렇게 Quizlet을 저희가 이전에 가지고 있었잖아요. 이걸 아예 어딨지? 이 폴더에 들어있는 sentence라는 파일인데, 잠시 파일이 아니고 여기 폴더에 있죠. 폴더에 여기 있네요. 그리고 sentences라고 여기 있는데 여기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문장들을 전부 다 레벨로 다시 재분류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 만들어놨던 문장에 그냥 태그가 없었다면 지금은 레벨 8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레벨 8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렇게 해서 제가 풀어봤거든요. 어제 혼자 풀어봤어요. 그래서 다 끝난 다음에 뭐 잘못된 거 없나 이런 거 판단하기 위해서 풀어봤는데 74문제를 다 풀어봤는데 저는 47점이 나왔어요. 왜냐면은 맞냐 틀리냐로 따지면은 사실 100%다 맞았거든요, 문제를. 근데 이거는 기계가 하는 일인지라 조금만 틀려도 틀렸다고 하잖아요. 이건 철자 틀렸네요, 확실히. Driving makes me angry, my angry 이렇게 썼네요. 저건 철자가 틀린 거고 그냥. 자, 틀린 것들 또 보겠습니다. Raising 쫑 is difficult. 어렵다. hard나 difficult나 둘 다 맞겠죠. 근데 이건 뭐 토시 하나만 틀려도 틀리는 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I like that the refrigerator 뭐가 틀렸을까요? Which we bought is large. Big이랑 large 차이에서 틀렸네요. 요거는 맞다고 하는 게 맞는데 근데 그래서 이게 지금 약간 애매한 거예요. 어머니가 아이에게 저희가 원래 Quizlet 사용했던 것처럼 이렇게 이거를 퀴즈로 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레벨 8 나는 얘가
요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주관식으로 들어가면 이제 엄마랑 아빠랑 쫑이 나를 안다. 그러면 이걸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썼을 때 틀렸다고 하면은 좌절할 거예요. 되게 하기 싫어할 거예요. 그런 메시지를 받을 때마다 "아, 나 열심히 했는데 안 돼." 이러면서 하기 싫어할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 이거 맞은 거야. 이게 평가하는 컴퓨터가 조금이라도 틀리면은 틀리게 하는 거라서 그래서 그만큼 멍청해서 이거 평가를 제대로 못한 거지. 너 맞은 거야." 라는 평가를 해줄 수 있는 역량이 되신다면은 그러면 이걸 써서 자주자주 시켜주면은 계속 좋아져요. 무조건 좋아져요.
많이 시키면 좋습니다. 대신에 이제 뭐 음식, 뭐 좋은 음식 많이 먹으면 좋겠지만 너무 많이 주면은 토해낼 거잖아요. 그 문제가 되면 안 되는 거지. 자주자주 해주는 건 좋습니다. 가끔 한 두 문제 정도, 세 문제 정도, 한 문제 정도 뭐 이런 식으로 잠깐 잠깐 해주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거를 한번 제가 볼 때 다음 시간에 좀 사용을 해볼까 하고요. 다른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됐는지 그 부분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에이? 이거구나.